이렇게 실제 제가 가져와서 얼마 남지 않아서 받게 했는데 여기서 10년 전에 활발하신 분들이 세 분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여러분들 보신 중에 이선주 목사님, 그리고 노르웨이의 김옥선 회장님, 그리고 지난 금요일 날 남가주에서 정말 공헌이 크신 신현옥 회장님이 폐암으로 2년 동안 투병하시다가 돌아가시면서 마지막 유언으로 UCI에다 시신 기증하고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신세를 졌다고 장례식도 하지 않고 영원한 나라에 가셨습니다. 여기 기억하시는 분들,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10년 동안 한 것이 69세라고 그랬는데 <laughs> 여러분들 10년이 됐으니까 지금 제가 몇 살이겠습니까?
와.
미국에 온 지 제가 50년 됐는데 이번 이 일을 정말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했는데 정말 올인을 했습니다. LA에서 하셨으면 그래도 좀 쉬웠을 텐데 이 낭만의 도시, 이 샌프란시스코에서 하시잖아요. 우리 회장님, 송기원 회장님, 이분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자 할 때 저분들이 5번까지도 못하겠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준비가 안 돼 있었고 이제 1년밖에 안 되는. 그런데도 우리가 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샌프란시스코 새크라멘토에서 박수 보내주세요. 오늘 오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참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임은 화합과 번영의 새로운 도약의 캐치포인트입니다. 한인 간호사들이 이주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듯해 가슴이 뭉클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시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조금 전에 여러분이 보신 영상은 10년 전 그때 제가 로스앤젤레스에서 간호이민 50년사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해외 나와 사는 간호사들은 이민 역사에 절대적으로 기록되어야 된다고 말한 적이 제가 있습니다. 역사는 사실이어야 되고 또 진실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간호사들은 저만 해도 50년 전 한국을 떠날 때에 얼마나 우리 한국이 못 살았는지 밥 세 끼만 안 먹고 해외 나가는 사람은 우리 총영사님 애국자라고 그럴 때 저희들 좀 더 잘 살아보겠다고 아이들 좀 더 잘 가르쳐보겠다고 그때 미국, 독일 각 나라에 이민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전문인 의사들, 그런데 그 중에도 가장 많이 요구했던 것이 우리 간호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간호사들이 정말 외화 획득 제일 많이 했고 인력 수출 제일 많이 해서 그래서 지금 우리 간호사들의 그 업적은 대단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간호사들 박수 좀 치세요. 그때 우리들은 어느 지역 어느 간호학교를 나왔는지 전혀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오로지 간호사 세 글자, 그것만으로 우리는 하나로 뭉쳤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화합을 이루었습니다. 그때 로스앤젤레스 남가주 간호협회에서만 RN 클래스를 만들어 3,000명의 RN을 합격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 간호사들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후 우리 시민권을 취득하고 뒤에 가족을 초청하고 저만도 가족이 지금 200명이 미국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 동포 750만 명 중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20%는 간호사 그리고 간호사 가족이라고 합니다. 우리 총영사님 자꾸 끄덕끄덕 하시네요. 맞다는 소리죠. 시카고에 저의 후배인 이화자 간호사의 아들 존 리는 한 2년 전이죠. 지난번에 종신 연방 판사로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는 등 그것뿐입니까? 많은 간호사들의 1.5세, 2세들이 mainstream의 중요한 요직에 인정받고 일하는 후배들이 지금 우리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제 우리 2세들이 언젠가는 백악관의 주인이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유럽, 미주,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이르기까지 한국 간호사들이 없는 데가 없습니다. 디아스포라는 풀에서 원래 흩어져 씨를 뿌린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간호사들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 뿌린 씨앗이 싹이 터 이제는 줄기가 제법 단단해지고 굳고 굵어졌습니다. 잎이 울창한 거목으로 자라게 될 날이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새로운 도약입니다. 요즘은 유명한 대학에 적을 둔 전문 간호사 교수님들, 우리 김희자 박사님 10년 전에 지금 박사님이 67명이라고 그랬죠. 정말 미국에서 박사를 교수를 받았다는 분은 우리 정말 인정해줘야 됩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